무언가 해보려는 마음만 가지고 있어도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하는 일을 하기에 앞서 면밀히 검토하고 예열을 하는 과정일 테니까요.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알베르키입니다. 혼란스러운 요즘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지요? 살면서 이런 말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요. 넌 세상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 하지만 세상을 잘 알기 전에 나 자신부터 알아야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스스로를 얼마나 잘 알고 계시나요? 스스로를 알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나요? 오늘도 저의 그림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 시간을 통해 저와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될지 몰랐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나 자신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기호가 무엇일까 고민하기 시작했고요. 긴 연구 끝에 지금의 알베르키위가 되었습니다. 정말 개성이 넘치는 아티스트가 많지만 여러분의 개성과 기호를 연구하는 과정에서 하나의 표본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로와 즐거움을 드릴 수 있다면 저로서는 더없이 특별한 경험이 되겠죠. 지금까지 영상을 만들면서 이야기를 장황하게 늘어놓기도 하고 이야기가 없이 그림만 그려보기도 하고 길게 만들어 보기도 하고 짧게 만들어 보기도 하고 항상 변덕이 심하지만 원하는 모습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영상을 잘 만들고 이야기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한편으로는 주눅이 들기도 했습니다. 한참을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결국에는 제가 현재 곧잘 하고 있는 그림 그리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저도 그림을 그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미술에 대해 정말 어렵게 생각했는데요. 정말 어려웠던 것은 애매한 마음이 저를 힘들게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끝낼지, 갤러리에서 전시를 하고 그림을 팔거나 대회에 나가 수상을 하는 등 상품을 만들어 2차 생산과 수익을 기대하는지에 대해서입니다. 자신만의 미적 관점을 가지고 표현해낼 수 있다면 모두가 미술가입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어떤 성과와 수익을 바란다면 애매한 마음을 확실히 해서 진짜 전문가들을 찾아내고 전문가들이 하는 훈련으로 그 길에 올라서야 합니다.
애매한 마음을 확실히 하지 않으면 저처럼 마음고생하느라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후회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결정을 내렸냐고요? 일단 그림을 그리는 일을 멈추지 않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바닥에 누워 엉덩이를 벽에 붙이고 다리를 펴는 스트레칭 동작을 하면서 책을 읽고 있는 저의 모습입니다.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가 제일 중요하겠지만 결국 잘 사는 게 목표잖아요. 유연한 몸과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생각에 두 가지를 동시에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람이 가장 많이 하는 핑계로는 시간이 없어서 라는 핑계라고 하는데요. 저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모든 것을 다 하기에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에도 무엇을 해야 할지 선택해야 했습니다. 때로는 동시에 해야 할 일이 생기기도 하죠. 저는 오늘 그림을 그리고 영상을 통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저와 여러분에게 작은 움직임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때로는 동시에 해야 할 일이 생기기도 하죠. 뭐였지? 뭐였더라?
그때였어.